오늘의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크고 작은 염려와 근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관계의 갈등, 경제적 문제, 건강의 걱정. 우리의 마음은 쉬지 않고 무거운 짐을 지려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다라는 단어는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의미합니다. 작은 고민조차 하나님께 가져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은 무관심하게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는 약속처럼 세밀하게 그리고 사랑으로 우리를 보살피십니다. 중요한 것은 맡기는 행위가 곧 믿음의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염려를 계속 붙들고 있으면 마음은 점점 무겁고 시야는 좁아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내려놓으면 우리의 시선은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고 마음의 평안이 자리 잡습니다. 오늘 하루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걱정거리를 하나님 앞에 솔직히 이야기하고 믿음으로 맡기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지금 이 순간도 돌보고 계십니다.